어, 제가 한 해 동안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떨리고 기대되는 시간이 있다면 매년 첫 번째 주일 설교인 것 같습니다. 어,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꿈꾸며 쫓아가야 할 그런 비전을 나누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올해, 올해 함께 나눌 말씀은 어, 더욱 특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어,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 지난해 어, 성경 특강을 하면서 양진일 목사님을 모셔서 어, 성경도 배우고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 주일 설교를 부탁드리면서 본문을 받았는데 올해 행복한교회 비전에 관한 성경 구절이었습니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성경 천백팔십구 장 중에 절로 따지면 삼만 천백이 절에 해당하는 성경 구절 중에 딱 올해의 비전과 관련된 성경 구절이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단순한 우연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아, 하나님께서 뭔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더 기대하게 되었고 우리 성도님들 안에도 기대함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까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그 은혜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까? 혹시 지난 시간 목사님의 설교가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잠깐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서 악인은 남이 어떻게 되건 말건 나 혼자 잘 살고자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죄인은 공동체가 어떻게 되건 말건 나 혼자 잘 살고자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 오만한 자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남이 어떻게 되건 말건 나 홀로 잘 살겠다는 사람의 충고와 조언을 듣지 않는 사람, 공동체가 어떻게 되건 말건 나 혼자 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삶의 문화와 그들의 삶의 양식을 따르지 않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과 친구 맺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절에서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주야는 낮과 밤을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 인생의 주, 모든 것이 술술 잘 풀리고 평탄할 때나 밤과 같이 어두운 날, 그러니까 갑자기 어려운 일이 닥치거나 힘든 일이 생기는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시편 일 절, 일 편 일 절과 이 절은 진짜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직장을 다니면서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자녀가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또 건강한 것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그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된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복 있는 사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 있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여기에는 자신 있게 대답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엔 현실적인 이유 한 가지와 신앙적인 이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야 하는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포모증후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다 나만 기회를 놓치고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과 초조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 투자자나 일부 성급한 기존 투자자들에게 자주 사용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을 보이고 있고 다른 투자자들은 높은 수익률을 내고 있는데 이 나만 마이너스인 것 같은 불안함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저 주식이 좋다고 하거나 오르고 있는 주식을 보면 그러니까 냅다 사버리는 거죠. 주식뿐만 아닙니다. 지난 집값이 급격하게 상승할 때 급하게 빚을 내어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때 많이 나왔던 말이 영끌이라는 말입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든 빚을 내어서라도 집을 산다는 겁니다.
제가 주식이나 부동산을 예로 들었지만 우리에게는 늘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고 싶지 뒤처지고 싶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다른 누군가를 제치고서라도 앞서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조롱하는 자와 친구 맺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가능한 건가요? 뭐 친한 친구로 가깝게 지내지 않을 수는 있겠죠. 거리를 둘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과 완전히 떨어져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만 잘 살고자 하는 사람들, 공동체는 제외하고 나만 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충고를 그냥 무조건 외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충고를 외면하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공동체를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 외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현실적인 이유를 스스로에게 합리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세상적 가치가 충돌하는 공간입니다. 거기다 세상을 보면 세상적 가치가 더 힘있고 이익이 되고 새롭고 재밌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힘이 없고 구시대적이고 재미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아니라 세상적 복을 쫓아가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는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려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더 깊이 내려있지 못하다는 건 좀 추상적입니다. 좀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스스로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은혜의 자급자족 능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더 쉽게 말하면 신앙이 말씀에 뿌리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더 쉽게 말하면 성경을 읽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 미국에서 성경 읽기에 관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굉장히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 일 위, 우선순위에 밀려서, 이 위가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삼 위가 좀 재밌습니다. 이미 충분히 읽어서. 삼 위는 우리에게 해당하지가 않는 것 같고 대부분 우선순위에 밀리고 시간이 없어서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여기에 없는 영순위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순위는 성경이 재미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재밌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을 내서 볼 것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선순위에 앞서게 됩니다.
최근에 개봉된 영화 중에 이 스파이더맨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팬이 굉장히 많은 영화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다가 개봉하자마자 영화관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아시다시피 방역 패스로 인해서 미접종자는 영화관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좋아하지만 이 여러 가지 이유로 백신을 맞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다리던 영화를 볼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미리 피씨알 검사를 받으면 사십팔 시간 이내에는 영화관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 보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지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검사를 받고 또 영화를 보러 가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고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을 내서 하게 됩니다. 우리도 만약 성경이 재미있다면, 읽기만 해도 즐겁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을 내서 성경을 볼 겁니다. 사실 저도 성, 성, 성도님들이 이 성경을 재미, 재미없어하고 이 멀리하는 그 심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공감이 갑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제가 성경의 재미를 깨닫게 된 거는 사실 신대원에 들어가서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목회를 하더라도 설교에서 성경에 관한 건 짧게 그리고 특별한 인사이트나 적용이 강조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성경을 깊이 있게 연구하는 수업을 듣게 되면서 성경이 얼마나 재미있는 건지 깨닫게 되고 또 성경적인 설교를 하는 목사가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성경적이면서 성도들이 쉽게 들을 수 있는 설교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이 궁극적으로는 정말 설교, 성경 이야기만, 성경만 가지고 하면서도 재미있게 전달하는 목회자가 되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지 성경은 그 재미를 깨닫기 전까지는 재미없는 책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성경의 재미를 깨닫기 시작하면 이보다 재미있는 책이 없습니다. 그런데 또 아니, 아이러니한 것이 성경의 재미를 깨닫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어야 재미가 있는데 재미를 알게 되는데 읽지 않으니 재미가 없고 재미가 없으니 성경을 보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믿음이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경험 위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잠깐 경험했던 짧은 은혜, 기적 같은 순간들, 기도의 응답, 이런 개인적인 경험 위에 뿌리 내린 믿음은 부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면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믿음의 뿌리가 튼튼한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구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뿌리가 튼튼한 사람들은 오히려 개인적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진 시간이 되는 반면에 뿌리가 연약한 사람들은 세상의 충고, 조롱 속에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도리어 예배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을 보기도 합니다. 물론 또 그 사이에서 어떻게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애를 쓰는 성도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아서 참으로 복 있는 사람, 믿음의 뿌리가 깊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은 뿌리 깊은 신앙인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인은 복 있는 사람을 한마디로 설명합니다. 우리말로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표현 원문을 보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이 표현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신앙인으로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표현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시냇가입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구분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연평균 강수량에 해당하는 육백 밀리미터 정도의 비는 우기에 집중적으로 내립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팔레스타인에는 우기에는 물이 흐르지만 건기에는 물이 말라버리는 간헐천, 그러니까 즉 와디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키가 작은 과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이 예외적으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크게 자라고 사시사철 푸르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내에 해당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팔르케 마임이라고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간헐천이 아니라 물이 풍성하게 저장되어 있는 항상 물이 흐르는 인공적인 관개 수로를 말합니다. 이런 물가에 심겨져 있는 나무는 물이 부족해서 메마르는 법이 없고 언제나 시냇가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냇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시내는 은혜가 끝없이 흐르는 생명과 말씀을 의미합니다.
시냇가라는 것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상태, 즉 말씀과 가장 가까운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가장 가까운 상태를 유지해야 우리의 뿌리가 깊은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성도는 말씀과 가까운 생활을 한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어떻게든 말씀 곁에 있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을 나누었듯이 우리는 연약합니다. 스스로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힘도 의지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목해야 될 표현이 두 번째 표현입니다. 바로 심겨진입니다. 나무가 어떻게 시냇가에 갔을까요? 스스로 뿌리를 뽑아서 아, 여기는 물이 별로 없구나. 저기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야겠다 라고 했을까요? 만약 우연히 씨앗이 날아와서 시냇가에서 나무가 자랐다면 시냇가에서 자란 나무라고 표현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표현합니다. 이 나무를 옮겨 심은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나무를 옮겨 심었을까요? 시냇가에 있기 전에 이 나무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옮겨 심으신 것입니다. 이전에는 세상에서 목말라 하고 있는 죄와 진노의 자녀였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시냇가로 옮겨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냇가에서 끊이지 않는 생명과 말씀의 은혜를 우리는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시냇가에 심겨졌지만 여전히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 나무들도 많습니다. 스스로 그것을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목회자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시내를 떠다 나무에 부어주기도 하고 필요하면 다시 조금 더 시내 가까운 곳으로 나무를 옮겨야 합니다. 나 혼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함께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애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 한 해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시냇가에 함께 머물러 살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시냇가 근처로 함께 옮겨서 깊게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도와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뿌리 내려야 합니다. 그렇게 자의든 타의든 말씀 곁에 있을 때 우리는 삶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경건훈련을 해왔습니다. 저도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기대하면서도 떨렸던 한 해입니다. 마지막 십일월, 십이월을 지나면서는 힘든 집중 경건훈련과 말씀 특강 중에도 기대함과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기도가 깊어지고 기도가 넓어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성도님들, 기도가 이렇게 행복한 시간인 줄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 기도의 중심이 바뀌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면서 말씀에 관심을 갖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는 분들, 성경이 꿀송이보다 덜 다는 것을 이제 경험해 본다고 하시는 분들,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경을 꼭 한번 통독하기로 다짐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참 감사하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깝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많은 은혜를 구하게 되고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게 됩니다. 신앙생활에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 마르지 않는 시냇가 말씀의 곁으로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우리의 뿌리를 더 깊게 내리고 풍성한 잎사귀와 함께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시냇가에 옮겨 심으신 하나님의 기대와 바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시냇가 어디쯤 심겨진 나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냇가와 우리의 거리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의 뿌리는 얼마나 깊이 내려 있습니까? 이제 조금 더 시내와 가까운 곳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깊게 뿌리를 내리십시오. 마르지 않는 말씀의 은혜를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없는 기쁨을 경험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기대 안에서 뿌리 깊은 영성으로 풍성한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